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
68세입니다.
60대 후반이시고 어디가 불편하신지 말씀해 주세요.
넘어져가지고 허리를 다쳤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시술을 두 번 받았어요. 일주일 간격으로.
오.
하고 받았는데 지금 6월 10일 날 하고 13일하고 이게 일주일에 두 번을 받았는데 지금 현재 치료는 병원에서는 않고 있지만 이게 말로 들으면 시간이 약이라고 계속 하는데 언제까지 이것을 해야 되는 건지 마음이 좀 답답하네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넘어지시고 이제 다치셨다고 했는데 진단명 들으신 거 기억나세요?
12번에 눌리면서 부러졌다고 들었고요.
아, 네.
부러졌다.
그리고 골다공증, 예?
12번 하나만요, 어머님. 12번 한 개만 그랬다고 들었나요?
12번에서 이제 오른쪽, 왼쪽까지 쫙 부러졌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내가 진단을 받을 때 골다공증이라고 진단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그런지 넘어진 게 확 넘어진 게 아니라 살짝 넘어졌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엉덩방아를 살짝 찧었는데 저도 타박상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너무 아파서 이제 병원을 가니까 그게 나와갖고
오.
아, 맞습니다.
입원을 한 2주 했었어요.
예.
했다가 지금 이제 집에서 있는데 시간이 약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무한정 기다리는 게 좀 답답해서 전화 한번 드려봤어요.
네네네. 그 어머님 방금 시술을 두 번 하셨다고 그러셨는데요.
네.
그게 뭐 저기 뼈 시멘트 넣는 그거를 말씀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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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면 이제 시멘트 넣는 치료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여전히 허리가 아프세요?
골시멘트.
이제 서서 다닐 때는 그게 이제 이렇게 허리 복대를 약하게 해요.
네.
나갈 때는.
네.
다닐 때는 괜찮은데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앉아 있잖아요.
네.
그러면 땡기고 그냥 뻐근하고 막 그래요.